엄마, 앞에 앉아. 좋은데 아주.
그치? 여기 좀 머물렀다 가자.
어, 머물렀다 가자.
산책이 목적이 아니고 머물렀다가.
어, 머물렀다가 너무 경치가 좋아.
그러니까. 아, 여기 오면 그냥 그 세렝게티 있잖아. 그 퀘렌시아. 저절로 돼, 케렌시아가.
큰 개가 두 마리가 있어요.
어.
왔다 갔다 풀어놓고, 네, 큰 개.
큰 개가 있다고?
전에 왔을 때
아, 큰 개가.
불도까지 생겼는데
저
어,
얼굴을 덮었어요.
개 어미가 죽었다 그랬었어, 그때.
어, 그래?
아, 어미가 죽어서 새끼 두 마리인가 봐요.
어미가 죽어서 저게 아마 새끼일 거야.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음, 음,
어, 굉장히, 굉장히.
근데 인형인 줄 알았어요. 저 들어가는 입구에 딱 누워 있는데 꼼짝도 안 해요.
음.
한 마리가.
아, 꼼짝도 안 해.
네.
어,
아니, 우리가 거기 건너가야 되는데, 지나가서 가야 되는데 꼼짝을 안 하고 누워 있는 거야.
가만히 있었어?
응.
딱 가만히
그럼 어떡해?
자고 있더라고. <laughs> 근데 통로가 좁아, 그 입구가.
응. 너무 귀여워.
여기를 딱 누워서 그러고 자고 있는데 지나가도 보통은 개들이 발자국
인형인 진짜.
음, 음.
소리 들으면 일어나는데 얘는 일어나지 않더라고.
우리가 지난번에 봤을 때 봤는 그 큰 개 말이야?
큰 개, 그런 똑같은 종, 똑같은 종이야.
사자 같은 개, 사자같이 보이는 개?
어. 그 새끼인 것 같아.
어, 새끼.
그때 그 어미가 그때 죽었다 그랬었어.
그랬구만.
여기도 아마 이걸 만드느라고 요거 깔아놨을 거야.
여기가 보니까 오스 갤러리네.
여기가 오스갤러리야.
오스 갤러리.
어, 여기가 오스갤러리.
어, 아까 시인님이 말씀하신 오스 갤러리야.
맞아. 어, 여기야. 어, 잘못 간 거야.
오스 갤러리.
그러니까 돌아서 온 거지.
음, 음.
USA. 여기 유턴해서.
여기가 view가 괜찮네요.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여기가.
어, 이것까지 끼고 있으니까 더.
호수가 있으니까, 뭐, view가 좋으니까, 그냥 여기 좀 <laughs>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힐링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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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앉았다가. 응, 맞아.
정말
바람도 불고.
맞아. 너무 좋아.
이 전기줄만 아니면 더 멋지겠다.
그러게 말이야. 저기 뚝방길 걷는 거 봐, 사람들.
음.
어,
이렇게 해서, 그러자.
좀 이따 걷자고. 지금 경치가 햇살도 좋고, 어?
너무 좋아. 어, 어, 맞아.
여기 알바생이라 주인이 없으니까 뭐라고 터치는 안 하네.
응, 안 해.
음, 음.
그치. 내가,
아, 주인이 있더라도 터치할 필요가 없는
메뉴 안
그럼 여기는 할 필요가 없어.
거지.
어. 여기를 이렇게 온다는 거는 <laughs> 조금 쌀쌀한 것 같다.
음, 음, 음.
약간.
여기가 경치가 너무 좋아.
민달팽이에게 도달은 의미가 없대요.
맞아. 걔가 뭐 도달하려고 그러고 살겠어? <laughs> 어디에 도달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도달이 의미가 없다는 거는, 도달이 의미가 없다는 거는 그냥 지금 가고 있는 현재가 의미가 있다는 거지.
난 처음에 도달 이랬거든. 맞아. 성취, 성취. 최고 중요해. 그렇지.
Now and
그렇지.
음.
Here, here and now라고.
here.
Here and now.
잘 가져왔네, 그거 어때, 엄마.
어, 자, 맞아. 아우, 잘 가져왔어.
잘 가져왔네. 내가 그랬잖아, 가져가자고.
응, 응.
내 말 듣는 게 좋은 거야.
아니, 그리고 여기까지 수국이 피어 있다는 게 놀랍네.
음,
저기 수국, 보라색 수국. 이거를 유지하려봐. 아. 여기서 내가 그 자연을 닮은 사람들 어제 저녁 먹은 거 검색했더니 15분 걸리더라고.
음, 음,
가깝네.
가면서 거기서 먹고서 소양 IC로 이렇게 나가면 돼.
음.
응, 점심 거기서 먹자.
그래.
어, 들깨 수제비도 맛있었고,
어, 오케이, 오케이.
돌깨 수제비 맛있어.
난 좋아.
들깨 수제비 맛있었고, 그거 뭐야.
뭐든지 좋아. 음.
저기 올갱이 전.
올갱이 전.
들깨 수제비 제가 사드릴게요.
다슬기 전인가?
음.
다슬기 전도 맛있었고.
뭘 또 싸?
오늘 아까
나 고기는 필요 없어. 고기는 안 먹어도 돼.
어, 어,
응,
안 먹어 어제
어,
응, 응,
먹었으니까 수제비 그
음.
응, 응.
우리 하나씩 먹읍시다.
고마워. 응, 응.
경치가 너무 좋네. 아.
언니가 센스 있게 시집을 그렇게 선뜻.